사와디카. 안녕하세요. 투건사 발디마이카 와니나카 크루커자 마선 놈놈푸바사가울리나카 벤프라요 티자버과 이가 쭈쭈쭈새 있어요. 이가 쭈쭈쭈새 없어요. 배분가이가이 나네카พร้อมแล้วไปเ อีก쭈าจูจจเซอ있어요เปล와ว티่าอยู่ที่นะคะคำนามพวกอีค่าคำนามมีตัวสะกดอีคำนามไม่มีตัวสะกดค่ะพวกคำนามสถานที่นะคะพวกเออ있어요ค่ะประโยคเลขนะคะนาฬิกาปลว่าห้องนะเออ있어요เปลวว่าอยู่ที่ 시계가 방에 있어요 날리까 유티 헝 시계가 방에 있어요 라육덮바이나가 옷장이 방에 있어요 옷장 블레와 또사파나가 옷장이 방에 있어요 또사파 유티 헝 가방이 집에 있어요 가방 블레와 그라파오 집 블레와 판나 가. 가방이 집에 있어요. 가방이 집 유티판 칠판이 교실에 있어요. 칠판이 교실에 있어요. 레와 교실 레와 헝리안나 가 칠판이 교실에 있어요. 유티 헝리안 돈이 가방 안에 있어요. 돈 블레와 은 가방 끌업 봐오 안 블레와 강나이 돈이 가방 안에 있어요. 은유 강나이 끌업 봐오 책이 의자 밑에 있어요. 책이 의자 밑에 있어요. 나가 블레와 낭스 유딸 까우이 컴퓨터가 책상 위에 있어요. 컴퓨터가 책상 위에 있어요. 나 가. 컴퓨터 유티 본또 나 가. 떡발 가. 우산이 의자 위에 있어요. 우산이 의자 위에 있어요. 나 가. 롬 유본 까오이. 휴대폰이 침대 옆에 있어요. 휴대폰이 침대 옆에 있어요. 무트 유 캉캉 띠앙떡빨 나가. 딸기가 냉장고 안에 있어요. 딸기가 냉장고 안에 있어요. 나가 스트로버리유 나이 또옌. 더카 학교가 병원 오른쪽에 있어요. 학교가 병원 오른쪽에 있어요. 롱리안 유단 과공 롱파야반 사마 살랍 담냉 다이나 카첸 방에 시계가 있어요. 꺼다이나카 날리카 유티 헝 방에 옷장이 있어요. 소사파 유티헝 집에 가방이 있어요. 그라빠 유티판 교실에 칠판이 있어요. 그라단 유티헝리안 나카 손타나카 볼펜이 책상 위에 있어요. 볼펜이 책상 위에 있어요. 아까 유본도르파 가 너와 네. 볼펜이 책상 위에 있어요. 네, 볼펜이 책상 위에 있어요. 가, 바, 까, 유, 본, 독, 이가 쭈쭈쭈에 없다. 블레오, 마이다 유, 티, 나, 가. 루, 백, 감남, 이가 감남, 사단, 티에 없어요. 가, 브라이오, 블랙, 나, 가. 가방이 집에 없어요. 가방이 집에 없어요. 에 침대가 방에 없어요. 침대가 방에 없어요. 책이 책상 위에 없어요. 책이 책상 위에 없어요. 컴퓨터가 방에 없어요. 컴퓨터가 방에 없어요. 컴퓨터 ไม่ได้อยู่ท 고양이가 방에 없어요. 고양이가 방에 없어요. 나คะ แมวไม่ได้อย 카페가 학교 앞에 없어요. 카페가 학교 앞에 없어요 나가. 사마, 살라, 땀냉 다이나 가. 챈. 집에 가방이 없어요. 그라오 마이다, 유티반. 방에 침대가 없어요. 디앙, 너, 마이다, 유티헝. 책상 위에 책이 없어요. 낭스, 마이다, 유티본또 케이크가 냉장고 안에 있어요? 케이크가 냉장고 안에 있어요? 케이크, 유나이뚜엔 러카? 아니요, 마이카, 케이크가 냉장고 안에 없어요. 식탁 위에 있어요. 마이카, 케이크, 마이다 유나이뚜엔, 유본또 아한. 떡바이나 가. 안나씨가 집에 있어요? 안나씨가 집에 있어요? 있어요. 군 안나 유티 반 마이 아니요. 안나 씨가 집에 없어요. 회사에 있어요. 아니요. 안나 씨가 집에 없어요. 회사에 있어요. 래와 마이카 군 안나 마이다 유티 반 유티 버리사 나가. 떡 바이나 가. 친구가 학교에 없어요. 친구가 학교에 없어요. 마유롱리안 네, 친구가 학교에 없어요. 커피숍에 있어요. 카 마유롱리안 유티 란 카페. นักเรียนค่ะลองพูดออกเสียงตามพูดเก่งแล้วลองเคียนด้วยนะคะเคียมบ่อยๆจะได้เก่งๆนะคะสำหรับคลิปนี้นะคะเราก็ประมานนี้เล็กกันนะคะขอบคุณค่ะขคุณค่ะขออบคุณค่ะขอบคุ